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스마트머니 트레이더 셜록입니다. 오늘은 2024년 4월 22일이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말 동안 수익은 어떠셨습니까, 여러분? 남들은 다 대하락장이 온다 어쩐다 말이 많았을 때 저는 이 자리에서 공포에 매수하라는 썸네일까지 써가면서 주말에 강한 반등을 예상하고 있으니 주말 전에 꼭 매수하셔라 강하게 말씀드렸었죠. 자, 그리고 제가 찍어드린 코인 어떻게 됐습니까? 온톨로지 형제들, 그리고 펀디엑스, 니어 프로토콜, 니어 프로토콜이 여기 없네요. 이렇게 찝어드렸었죠. 한번 보실까요? 자, 이 온톨로지랑 온톨로지 가스 형제들 말도 안 되는 수익이죠. 자, 4월달 초부터 말씀드렸습니다. 꼭 매수하셔라. 중국 매수세 들어온다. 그 뒤로 굉장히 큰 상승 보여주었고, 여기서도 다시 단타에 털리지 마라. 공포에 매수해라. 그때도 말씀드렸죠. 그리고 또 수익 다시 한번 또 집어드렸죠. 또 수익, 여기서 또 집어드렸죠. 또 수익. 말이 됩니까? 이번 달에만 영상을 5번 찍었습니다. 온톨로지에 대해서 수익 축하드리고요. 다음 코인 보시겠습니다. 펀디엑스입니다. 펀디엑스 말씀드렸죠. 여기서 무조건 매수하셔야 된다. 이 지지선에서 반등한다. 말도 안 되는 수익 나왔죠. 그리고 이날 한 번 더 짚어드렸습니다. 지금이라도 매수하셔라. 제가 영상을 올려드린 거는 한 이쯤이었는데 곧바로 이만큼 올려주었고 또 다시 주말간 급등. 지금도 굉장히 좋게 올라가고 있네요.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이 니어 프로토콜도 이 자리 절대 안 깨진다. 무조건 여기서 반등 줄 것이다 말씀드렸고, 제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에서 니어 프로토콜이랑 스택스는 실시간으로 같이 매매해 드렸습니다. 수익 감사하다는 멘트만 나오고 있는데요. 스택스는 3,300원이었고 니어 프로토콜 7,900원 정확히 집어드렸죠. 그 뒤로 지금까지 안정적으로 수익 중이고요. 단기 매매뿐만이 아니고 중장기로도 좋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시장이 반등해 주니까 이렇게 올라준 거 아니냐, 맞는 말이죠. 그런데 반등을 예상한 것부터 일단은 중요한 포인트였고, 제가 짚어드리는 코인들은 항상 수익률 상위권에 있다는 거. 아, 니어 프로토콜 여기 있었네요. 자, 수십 수백 개의 코인 중에서 이렇게 상위권 안에 들어오는 매수세를 콕콕 집어내는 이유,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분석해서 타점 공유해드리는 거니까요. 스나이퍼처럼 확실하게 수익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 무료방 입장 방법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6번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은 한 분 한 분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미 9,600분이 넘게 들어와 계세요. 어떠한 금전 요구도 없이 100% 무료니까요. 손실 중인 코인이 있으시다면은, 아니면은 종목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뭐 매수하시기 전에 이 코인 매수해도 될까요? 이런 질문도 가능하시고요. 제가 공유해드리는 여러 코인 정보들 활용하셔서 안전하게 수익 매매 쌓아보셨으면 합니다. 만약에 제 방에 들어오셨다가 금전 요구를 한다든지 정보가 마음에 드시지 않으시다면은 그냥 편하게 나가셔도 괜찮습니다. 하루 이틀 보시면은 진정성 있게 하는 방이고, 자, 이렇게 진짜로 수익을 만들어내는구나 느낌이 드실 겁니다. 무료 소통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6번 문자메시지로 상단에 있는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계열의 코인 왜 집중해야 하는지 자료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더리움의 수수료가 과거 15달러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은 2달러입니다. 그만큼 이더리움의 수요가 적어졌다는 뜻인데 이 가격대까지 수수료가 내려오면은 흔히 마지막 바닥 가격으로서 다시 이더리움의 사용이 증가한다. 그러면서 시세 분출이 나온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최근 3일 동안 총 3억 달러 이상의 자금이 여러 거래소에 들어왔는데요. 그리고 이 대부분의 자금이 코인베이스로 입금되었습니다. 이는 이더리움 ETF를 출시를 앞두고 코인베이스에서 이더리움을 집중적으로 매수하려는 움직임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스테이블 코인이 지속적으로 거래소에 유입되는 것은 아주 긍정적인 신호이면서 더 많은 코인을 매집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일반적으로 해석되고 있고 이더리움의 상승 시점이 왔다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자, 이 고래들의 이더리움 매집도 이어지고 있죠. 단순히 개인 고래의 이더리움 매집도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이번 불장의 특징은 뭐다? 기관 투자자들이 함께 한다는 거죠. 자, 여기 스마트머니라고 불리우는 기관 투자자들이 본격적으로 이더리움 매집에 앞장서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제 막 이런 매수세가 포착되었는데요. 이 5월에 이더리움 ETF가 승인이 될지 거절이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가격은 뭐다? 5월에 이더리움 ETF 승인 기대감에 따른 상승 모멘텀은 우리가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이다. 이 부분을 강조드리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만약 이더리움 ETF가 승인이 거절될 수도 있지만 승인 여부가 나기 전까지 지금부터 매집하는 고래들은 뭔가를 알고 있다는 뜻이고 이런 고래들의 움직임을 보면은 기관 투자자들과 이더리움 고래들은 지금 3,100달러 정도의 이더리움 가격인데요. 4,500달러까지는 이번 달 그리고 다음 달까지 보고 있는 분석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더리움이 올라준다면 이더리움 계열의 코인들 이더리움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주겠죠. 자, 그리고 이건 굉장히 중요한 자료입니다. 이 주황색 선이 이더리움의 가격대이고 요 위에는 비트코인의 움직임이죠. 그리고 이 보라색 선이 반감기 날짜입니다. 반감기 전에는 주로 비트코인이 이더리움을 앞서가는 추세이지만 자, 여기 이 반감기를 기점으로 이더리움 매수세가 항상 더 몰리면서 가격 상승률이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 더 높죠. 매번 반감기 이후에는 똑같은 패턴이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과거 차트를 보고 오셔도 좋고요. 게다가 올해는 이 이더리움이 지난번 불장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의 실용적인 생태계 확장과 구축을 앞세워서 정말 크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매번 영상에서 강조하죠. 이번 연도와 2025년은 이더리움 그리고 이더리움 계열을 오히려 비트코인보다는 더 주목을 해봐야 한다. 항상 강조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을 확인하였으니 제로엑스로 돌아와서 차트가 지금 너무 이쁘죠. 이 자리는 정말 이쁩니다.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자리인데요. 과거에 이 가격대는 한번 강한 추세로 크게 들어올렸던 자리인 만큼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는 무조건 반등은 나옵니다. 자, 제로엑스 주봉인데요. 드디어 4주 동안의 긴 음봉을 마무리하고 처음으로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제 곧 매수세로 전환할 수 있다는 강한 증거겠죠. 지금 기관 투자자들이랑 고래들은 이더리움 매집을 시작했습니다. 아마 일주일 안에 한 번의 시세는 먼저 나올 것 같고요. 제로엑스도 요즘 굉장히 핫한 플랫폼이죠. 자, 기반의 DEX 플랫폼이네요. 차트상의 자리, 펀더멘털 자리 모두 적극적으로 수익 노리시기에 적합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로엑스 1차 목표가는 1,010원, 2차 목표가 1,500원 잡아드립니다. 추가적인 질문은 제 번호로 숫자 6번 문자 보내시면은 제 무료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질문하시면은 감사하겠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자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